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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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자, 보여줬다가 사라졌다. 온다, 온다. 어! 잠깐 뭐라? 여기 좀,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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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아빠 분수네.
웃어, 이 새끼.
꼬꼬를 보여줘.
안녕, 반가워 친구야.
꼬꼬 좀 위에다 놔, 완전 여, 저 위에다가.
어?
저기 여기다가, 여기다가, 여기다가.
어디?
여기, 바닥. 이쪽에도 보여줘야지. 응. 그럼 보려고 뒤집을 거 아니야.
네. 할 수 있어.
옛날 해봐. 이렇게 해봐, 이렇게. 이렇게 더 넘겨, 더, 넘어, 넘어가, 넘어가!
어, 안 한다.
그렇지! 넘어가! 더 넘어가! 더 넘어가라고! 그렇지! 넘어가, 넘어가! <laughs> 더 넘어가! 어! 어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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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얘 봐! 더!
팔, 팔 빼줘야겠다. 넘기기 힘들다, 아직.
그렇지, 머리, 근데, 이- 어, 해봐.
왼, 왼손 때문에. 저걸 내려야 하는데 제가 내리기가 쉽지 않을까?
얘나 해봐. 해봐. <laughs> 해봐, 연아. 해봐.
어, 머리, 좋아, 좋아.
<laughs> 해봐. 해봐.
해봐, 해봐.
<laughs> 해봐.
해봐.
한번 맞들리면 알겠지?
아, 넘, 넘기는 느낌 알려줘.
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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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이렇게. 너, 네가 돌아와봐.
<laughs> 돌아가면 저절로 팔이 그거 되네.